윤석열하고 김용현이 얘네들은 지귀연이 잘 만나가지고 재판 아주 편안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덕수는요, 판사 이진관 판사 만나가지고 아주 정말 죽을 맛으로 재판을 받고 있어요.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박살을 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한덕수 재판에서 윤석열이하고 김용현이를 증인으로 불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소문 들었겠지. 야, 이진관이 무섭더라. 그러니까 윤석열이하고 김용현이가 안 나오고 있어.
네.
안 나와. 김용현이의 불출석 사유서를 잠깐 보겠습니다.
진행 중인 재판들로 부담이 극심해서 다른 재판의 증인 출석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얼마나 재판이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영상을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laughs> 지귀연이한테 받는 재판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잖아.
네.
모여서 토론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재판장님.
예, 예.
예.
극심한 부담. 극심한 부담.
그리고 아까 말씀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진짜로.
극심한 부담.
와.
재판정에서 이 뭡니까 이거 지금.
와. 저게 무슨 부담이야.
야, 재판정에서
아, 심각하다 진짜.
여유만만인데 지금.
여유만. 그리고 이 불출석하는 자들에 대해서 지귀연과 달리 이진관 판사는 매우 단호하고요.
아, 맞습니다.
실제로 바로 처분을 내려버립니다.
과태료 때려버리잖아요.
함께 보시죠.
윤석열이 불출석 사유서 제출한 바는 있습니다만은 불출석을 정당화할 만한 사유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과태료 500만 원과 구인영장을 발부하겠습니다.
아, 구인까지.
원칙대로 단호하게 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분위기에서 한덕수가 이래갖고 이렇게 못할 거 아닙니까?
못하죠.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야.
한덕수는 요거보다는 요거죠, 요거.
그게.
<laughs> 재판 잘 받고 있다고.